죽으면 끝인데 무슨 소리 하십니까? 라고 하면서 만류하는 베드로로부터 시작해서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은 민망히 여기셨다는 말을 들어보셨습니다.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? 이러한 일들을 내가 직접 해야만 한단 말인가? 이제 그러한 것들은 너희가 해야 될 것 아닌가? 이제 곧 있으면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먼 길 떠날 거야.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맡아서 할 자가 누구이겠냐? 바로 열두 제자가 바로 청지기 역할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, 군중들, 그렇죠? 나를 대적하고 악한 일을 하는 삼 점 사 퍼센트와 그의 추종자들 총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빼두고 그들은 어차피 제 갈 길로 갈 거니까 나머지 팔십 퍼센트 정도는 너희가 잘 이끌고 가야 하지 않겠니? 이 일을 너희가 맡기는 거야 라고 제자들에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. 근데 제자들은 주님이 죽으시면 끝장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받아 믿는 것 같이 말하지만 실상 죽으면 끝이라는 사실이에요. 사람은 그렇게 한번 죽으면 끝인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서 위대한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 때문에 죽은 다음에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여 다시 임할 거다라고 얘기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죽는다는 소리에 포인트가 꽂히고 살아난다는 소리에는 귀에 들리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저들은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는 사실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다시 오신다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먼 길이라는 개념이 아, 죽음과 연관성이 있구나라는 거예요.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서 이제 최종적인 부분 속에서 완성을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사인을 받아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심판할 권세를 가지고 다시 재림하게 되는데, 결국은 구속주이신 주님께서 이제 심판주로 오신다는 사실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 때 재앙의 나라는 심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데, 초창기 왔을 때의 모습, 사랑의 주님의 모습과 구원자의 모습의 모습이 아니라 심판주로서 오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죠. 근데 심판주로 왔다는 개념은 바로 마지막을 평가하겠다라는 것이고, 청지로서 검산하겠다, 아웃컴이 있느냐, 결과물이 있느냐라고 보겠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어, 많고 적음에 따라서 또 투덜투덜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. 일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거 깨게 이것 갖고 나한테 뭘 하라고 맡겨주셨어요? 그래서 나는 당신이 어, 좀 편협한 분으로 알고 나는 그냥 땅에 묻어뒀으니까 그냥 이거나 가지세요 라고 말한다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. 네가 만약에 오해할 수 있는 까지는 이해하겠어. 그런데 이걸 은행에라도 네가 맡겨놨다면, 이자라도 갖고 왔다면 난 널 동일하게 착하고 충성